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재당선될 경우 한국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정치와 외교는 복잡한 변수들이 얽혀 있어 상황에 따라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면이 있을 수 있음을 고려해야 합니다. 경제적 협력, 안보 협력, 외교 정책, 그리고 한미 관계 개선 측면에서 한국에 유리할 수 있는 점들에 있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는 경제적 협력 강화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미국의 경제 정책과 한국 수출의 트럼프의 경제 정책은 미국 내 제조업 활성화를 목표로 하지만 동시에 미국과 우방국들 간의 무역 협정에 대한 재협상에도 중점을 둡니다. 한국은 미국의 주요 경제 파트너로서 이러한 무역 재협상에서 유리한 조건을 확보할 수 있다면 미국으로의 수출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FTA 재협상과 수출 품목 확대로 한미 자유무역협정이 트럼프 행정부 동안 재협상된 적이 있는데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더 나은 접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전자제품, 철강 등 한국의 주요 수출 품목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 협력 강화에 트럼프는 미국의 에너지 독립과 셰일 오일 생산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왔습니다. 이는 한국에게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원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한국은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국가로 미국과의 에너지 협력 강화는 경제적 이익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 내 투자 유치에 트럼프는 일자리 창출과 외국 기업의 투자 유치를 독려해 왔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들에게 미국 내 공장 설립이나 연구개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확대하고 양국 간 경제적 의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인공지능, 5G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의 성장을 억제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첨단 기술 산업 육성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미국은 반도체, 배터리, AI와 같은 기술 분야에서 중국을 대신할 파트너를 필요로 하며 한국은 이러한 분야에서 미국의 협력 파트너로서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삼성, SK하이닉스와 같은 대기업들은 미국과의 기술 협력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으며 이는 한국이 글로벌 첨단 기술 산업에서의 리더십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안보 협력의 강화입니다. 한미 동맹의 중요성 부각으로 트럼프는 집권 기간 동안 북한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이는 한국에게 한미 동맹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북한의 핵 개발 문제와 관련해 강력한 군사적 억제력을 유지하는 것은 한국의 안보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요구했지만 이는 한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높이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이루어지면 한국은 미국과의 군사 협력을 강화하면서도 자국의 국방력을 증대시킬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북한에 대한 강경 대응에 있어 트럼프는 북한과의 협상에서 최대 압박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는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한국의 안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북한 문제에 대한 미국의 적극적인 개입은 한국의 외교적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트럼프는 이전 집권기 동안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강력하게 요구했는데 이는 한국이 자주국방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협상 과정에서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하에 국방 예산을 증액하고 이를 통해 한국의 국방력을 증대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은 한국이 독자적인 방어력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자주국방을 위한 장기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미국으로부터의 첨단 무기 도입, 군사 인프라 강화, 사이버 보안 및 정보전 능력 확충 등의 예산을 투입하여 국방력을 한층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립 역량 강화는 한국이 자국 방위를 스스로 책임지면서도 한미 동맹을 기반으로 주변국의 위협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외교 정책과 국제 무대에서의 협력인데요. 중국 견제와 한국의 외교적 기회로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이러한 대중국 정책은 한국에게 외교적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중국 견제 정책은 한국이 미국과 더 긴밀한 협력을 통해 외교적 입지를 강화하고 미중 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재집권하면 미중 갈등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한국이 양국 사이에서 중재자 혹은 협상자로서 역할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중국은 그동안 한국의 중요한 경제 파트너였으나 트럼프의 대중국 압박이 이어질 경우 한국은 미국의 강력한 지원을 등에 업고 대중국 협상에서 더욱 우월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미국의 견제를 이용해 중국과의 무역 협정에서 보다 유리한 조건을 확보하거나 중국 시장 내에서 한국 기업의 안전과 이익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또 인도 태평양 전략 참여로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하려 했습니다. 이는 한국에게 미국과의 군사 및 경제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은 이 전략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미국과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지역 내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지원과 동맹 강화에 미국과의 강력한 동맹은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외교적 입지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트럼프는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중요시했으며 한국과의 관계에서도 긴밀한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목소리를 더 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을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이 지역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강화하고 중국의 세력 확대를 저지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당선되면 한국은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중요한 핵심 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역할을 수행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역 내에서 전략적 중심지로서의 위치를 확보하게 함으로써 한국의 외교적 위상을 크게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일본이나 호주와 같은 국가들과 협력을 강화하면서도 인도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연대를 통해 독자적인 지역 리더십을 구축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한미 관계 개선의 기회입니다. 안보 협력에서의 신뢰 구축으로 트럼프와의 협력을 통해 한국은 미국과의 안보 협력에서 더욱 공고한 신뢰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뿐 아니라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한미 경제 협력 확대로 트럼프는 한미 간 경제 협력을 확대하는 데 관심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대미 수출을 늘리고 미국 기업들의 한국 내 투자를 장려함으로써 양국 간의 경제 관계를 더욱 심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지지에 있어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 문제에 대해 대화와 제재를 병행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한국이 주도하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국제사회의 지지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외교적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동맹국들과의 군사적 협력을 중요시했으며 특히 동아시아에서 중국의 군사적 팽창을 억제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트럼프가 재당선된다면 한국은 미국의 첨단 군사 자산과 기술을 도입하여 국방력을 강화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인 사드 배치나 추가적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 구축은 한국의 방어 능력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의 군사 기술 협력을 통해 한국은 최신 전투기, 드론, 미사일 등 다양한 첨단 무기 체계를 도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첨단 무기 자산 도입은 한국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뿐만 아니라 중국과 같은 주변 강대국의 군사적 도발에 대응할 수 있는 억지력을 확고히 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또 트럼프가 동맹국가의 군사적 결속 강화를 목표로 한미 연합훈련을 더욱 증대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한미 연합훈련은 한국군이 미국군과 협력하여 다양한 군사작전을 수행하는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트럼프가 재당선된다면 이러한 훈련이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한국이 다양한 군사적 상황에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훈련은 북한의 군사적 도발을 억제하는 강력한 신호가 될 뿐만 아니라 한국군이 실제 작전에서 미국의 첨단 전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기회가 됩니다. 연합훈련에서 얻는 경험과 노하우는 한국의 군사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리며 이는 단순한 방어를 넘어서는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트럼프의 대북 정책은 강경한 최대 압박을 기본으로 합니다. 트럼프가 재당선되면 한국은 한미 동맹을 통해 대북 억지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북한과의 협상에서 강력한 군사적 억제력을 바탕으로 한 협상 전략을 선호하며 이는 한국이 북한의 군사적 도발을 사전에 차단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적 뒷받침을 통해 한국은 북한의 미사일과 핵 위협에 대응하는 방어망을 확립할 수 있으며 이는 북한이 군사적 모험을 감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억제 효과를 높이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나아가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강경 정책은 북한이 한국에 대해 함부로 군사적 도발을 하지 못하게 만들며 한국이 한반도 내에서 안정적인 안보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특히 한미 간의 군사적 협력은 단순한 방어에 그치지 않고 동아시아에서의 전략적 우위를 한국이 확보하는 데 필요한 군사적 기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일본, 호주 등과의 다자간 군사 협력을 통해 한국이 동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미국과의 강력한 동맹을 바탕으로 동아시아에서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지역 내 전략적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미국의 글로벌 정책 변화와 한국의 역할인데 다자간 협력에서의 한국 역할 증대에 있어서 트럼프는 다자간 협정보다는 양자간 협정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국과 개별적으로 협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보다 유리한 협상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기술 및 군사 협력 강화로 한국은 미국과의 군사 기술 협력을 통해 국방력 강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미사일 방어체계나 첨단 무기 판매에 있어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할 의지가 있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군사적 역량을 증대시키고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글로벌 리더십 강화는 미국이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강조하는 상황에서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리더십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후변화, 경제개발, 인권 문제 등 글로벌 이슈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확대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결론으로 보았을 때 트럼프가 대통령에 재당선된다면 한국은 경제, 안보, 외교 등 여러 측면에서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의 강력한 동맹 관계를 바탕으로 북한 문제에 대한 대응력을 강화하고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며 동아시아에서의 외교적 입지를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들은 조건부로 존재하며 상황에 따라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은 예측 불가능한 부분이 많아 이에 따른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미국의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